할렐루야 2025년 1월 29일 수요일입니다. 성경 통독 성경 일도 듣기 좋은 성경 말씀 성경 드리며 읽기 오늘 출애굽기열 한번째고 토탈 29번째입니다. 오늘 수요일도 하나님의 크신 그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며 특별 오늘은 설날입니다. 설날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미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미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번디오 빌라도에게 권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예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여주시는 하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기제2 9장네가 그들에게 나를 섬길 지사당 직분을 위임하여 그들을 거룩하게 할 일은 이러하니 곧 어린 수소 하나와 흠없는 순양 둘을 택하고 무교병과 기름 섞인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그것들을 한 광주에 담고 그것을 광주에 담은 채 그 송아지와 두 양과 함께 가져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해망문으로 데려다가 물로 씻기고 의복을 갖다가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받침 꼬듯과 에봇을 입히고 흉패를 달고 에봇에 정교하게 짠띠를 띠게 하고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위에 거룩한 패를 더하고 관유를 가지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바르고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들에게 속옷을 입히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띠를띠며 관을 씌워 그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맡겨 영원한 규례가 되게 하라. 너는 이같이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위임하여 거룩하게 할지다. 너는 수송아지를 회막 앞으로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송아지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회막문 교 앞에서 그 송아지를 잡고 그 피를 네 손가락으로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피 전부를 제단 밑에 쏟을지며 네 장에 덮힌 모든 기름과 가리에 있는 거풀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 불살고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을 진 밖에서 불살으라 이는 속죄죄이다 너는 또 순냥 한 마리를 끌어오고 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그 순냥의 머리 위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 에 뿌리고 그 순냥의 각을 뜨고 그 장부와 다리는 씻어 각을 뜬 고기와 그 머리와 함께 두고 그순양 전부를 제단 위에 불사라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번제여 이는 향기로운 냄새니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너는 다른 순냥을 택하고 아론과 그 아들들은 그 순냥의 머리에 안수할지며 너는 그 순냥을 잡고 그것의 피를 가지다가 아론의 오른쪽 귓뿌리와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뿌리에 바르고 그 오른손 엄지와 오른발 엄지에 바르고 그 피를 재단 주위에 뿌리고 재단 위에 피와 관위를 가지다가 아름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에 뿌리라. 그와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 거룩하리라. 또 오늘은 그 순양의 기름과 기름진 꼬리와 그것의 내장에 덮힌 기름과 간위의거불과 그 콩팥과 그것들 위에 기름과 오른쪽 녹적다리를 다지라 이는 미임식의 순량이다 또 여호와 앞에 있는 무교병 광주리에서떡한 개와 기름바른 과자 한 개와 전병 한 개를 가져다가 그 전부를 아론의 손과 그의 아들들의 손에 주고 그것을 흔들어 여호와 앞에 요지를 삼을지며 너는 그것을 그들의 손에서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번제물을 더하여 불살라 이는 여호와 앞에 향기로운 냄새니 곧 여호와께 드리는 과제니다 너는 아름의 위임식, 춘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으라 이것이 내 분기시니라. 너는 그 흔든 요제물 곧 아름과 그의 아들들의 위임식, 춘양의 가슴과 넙적다리를 거룩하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아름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 영원한 분기시오 거제물이니 곧 이스라엘 자손이 화목제의 제물 중에서 취한 거제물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거제물이니라. 아름의성인은 후에 아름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그들이 그것을 입고 기름 부음으로 위임을 받을 것이며, 그를 이어 제사장이 되는 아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에서 섬길 때에는 이해동안 그것을 입을 지니라. 너는 위임식 순양을 가시다가 거룩한 곳에서 그 고기를 삼고아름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문에서 그순양의 고기와 방주에 있는 떡을 먹을지라. 그들은 속제물 옷, 그들을 위임하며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데 쓰는 것을 먹되 타인은 먹지 못할지니 그것이 거룩하기 때문이라. 위임식 고기나 떡이 아침까지 남아있으면 그것을 불에 사를지니 이는 거룩한 즉 먹지 못할지라. 너는 내가 네게한 모든 명령대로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같이 하여 일회 동안 위임식을 행하되 매일 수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곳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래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네가 제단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년된 어린 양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스프레이 에바와 지은 기름 4분의 1 흰을 더하고, 또 전제로 포도주 4분의 1 흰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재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 이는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앞 표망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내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마 해막이 거룩하게 될지라. 내가 그 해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며, 아름과 그의 아들도 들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당축부을 행하게 하며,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거하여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니, 그들은 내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로서 그들 중에 거하려고, 그들을 애 땅에서 인도해온낸줄 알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은 요원이라. 제 30장 너는 분양할 재단을 만들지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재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쌓고, 주위에 금태를 두를 지며, 금태 아래 양쪽에 금거리 두부를 만들되, 곧그 양쪽에 만들 지니, 이는 재단을 내는 차를꿰일 것이며, 그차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쌓고, 그 재단을 증국계위 속재소 맞은편, 곧증국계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들어. 그 속재소는 내가 너와 만날 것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살을 지며, 또 저녁에 등불을 켤 때에 살을 지니, 이 향은 너희가 그대로 여우 앞에 끊지 못할 지며, 너희는 그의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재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춘을 붓지 말며, 아론이 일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 지니라이 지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를 조사할 때에 조사받은 각 사람은 그들을 기소할 때에 자기 생명의 속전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이는 그들을 기소할 때에 그들 중에 질병이 없게 하려 하니라 개수중에 드는 자마다 성소의 세계로 반세계를 낼지니 반세계는2 0개라라그 반세계를 여호와께 드리지며 개수중에 드는 모든 자곧 스무살 이상 된 자가 여호와께 드리되 너희의 생명을 대속하기 위하여 여호와께 드릴 때에 부자라고 반세계서더 내지 말고 가난한 자라고 덜 내지 말지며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전를 취하여 퇴막 봉사에 쓰라 이것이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이 되어서 너희의 생명을 계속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물두멍을 노으로 만들고 그 받침도 노으로 만들어 씻게 하되 그것을 회막과 재단 사이에 두고 그 속에 물을 담으라 아름과 그의 아들들이 그 두멍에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 물로 씻어 죽기를 면할것이요 재단에 가까이 가서 그직분을 행하여 여호와 앞에 화제를사릴 때에도 그리할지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그 수족을 씻어 죽기를 멸할지니 이는 그와 그의 자손이 대대로 영원히 지킬 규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상품을 갈때 액체 모략 500세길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개 250세길과 향기로운 창포 250세길과 개피 500세계를 성소의 세계로 하고, 감남 기름 한 신을 가지고 그것으로 고룩한 관유를 만들 때, 상을 제조하는 법대로 상기름을 만들지니, 그것이 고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흠악과 증극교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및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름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지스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이니 사람의 모에 붙지 말며 이 방법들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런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니다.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소압향과 나감향과 풍자향의 향품을 가져다가 그 향품을 유향에 섞되 각기 같은 분량으로 하고 그것으로 향을 만들 때향 만드는 법대로 만들고 그것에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고 그향 얼마를 고겠지요 내가 너와 만날 희망한 중국계 앞에 들어. 이 향은 너에게 희 지극히 거룩하리라네가 요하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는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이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기다. 제3 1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 집파후레손자여 우리의 아들인 부살리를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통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노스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이 사막의 아들 오울약을 세워 그와 함께하게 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해막과 증거계와 그위에 획재소와 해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양단과 번제단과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지사직을 행할 때 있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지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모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나의 안식이를 지키라 이는 나와 너희 사이에 너희 대대의 표징이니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게 하니 너희는 안식일을 지킬지니 이는 너에게 거룩한 날이 되미리라 그날을 돌이한 자는 모두 죽일지며 그날에 일하는 자는 모두 그 백성 중에서 그 생명이 끊어지리라 여섯 동안은 일할 것이라 일곱째 날은 큰 안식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것이야 안식일에 일하는 자는 누구든지 반드시 죽일지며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안식일을 지켜서 그곳으로 대대로 영원한 원약을 삼을 것이니 이는 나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의 영원한 표징이며, 나여호와가여쇠 동안의 천지를 창조하고, 일곱째 날에 일을 마치고 쉬었음이리라 하라. 여호와께서 신의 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you mm -hmm. 사랑하는 자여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은 2025년 이제 우리 한국의 고유의 명절 설날입니다. 설날 이 날을 맞이해서 또 오늘 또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을 내려주셔서 먹게 하시고 저기도문 3 0배 기도와 함께 오늘 하루를 또 출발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설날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주기도문 기도와 함께 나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른이까지 하나님이 붙드시고 잘되게 하시고 오늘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새해 복 많이 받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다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옵소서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육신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육신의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제 우리가 전도하기하여 일곱 영혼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고있사오니열 결실하는 해가 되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에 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고 또 인가기도 되어 복음화 되게 하시고 또 우리 교회는 부흥하고 발전하는 역사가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설연휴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어, 완전사고도 일어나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서 연휴 잘 보낼 수 있도록 인도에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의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도 말씀 붙들고 명절 연휴를 살아가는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요한는 나의 목자 신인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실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도다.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도다.내가 사망에 엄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하심이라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아니하시나이다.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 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주기도문 30배 기도하시고요. 오늘도 어 설날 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는 복된 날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복 많이 받으세요. 할렐루야.